복지관 프로그램 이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복지관에는 평생교육부터 자치동아리, 특별 프로그램까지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평생교육은 일 년 과정으로 운영되는 교육 프로그램으로 매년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사이에 사전 접수를 진행합니다. 사전 접수 후 추첨을 진행하여 당첨자를 발표하며 당첨되신 분들은 수강료를 납부하신 후 강좌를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수강료는 과목당 일 년에 팔만 원이며 수업은 삼월부터 십이월 초까지 일 년간 진행됩니다. 접수 시기를 놓치셨나요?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수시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공석이 있는 강좌는 언제든 신청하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복지관으로 문의해주세요. 평생교육 프로그램은 강좌 시간만 겹치지 않으면 신청 강좌 수에 제한 없이 수강이 가능합니다. 관심 있는 강좌는 강좌당 일 회 청강도 가능하니 사무실로 문의해주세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장애인, 국가유공자는 증빙 서류를 제출하시면 수강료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시 환불 기간은 수강료 납부 후 이 주 이내이며 그 기간 내에 신청하신 환불은 사유와 상관없이 전액 환불됩니다. 하지만 정시 환불 기간 외의 환불은 건강, 이사, 취업 등 증명서를 제출하는 경우에만 가능하니 환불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은 평생교육팀으로 문의해주세요. 다음은 자치동아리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당구, 탁구, 게이트볼, 그라운드 골프 같은 체육활동부터 영어, 통기타, 색소폰, 생활댄스, 충북실버 합창단까지 함께 취미활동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 층 사무실 평생교육팀으로 문의해주세요. 동아리 임원분들과 소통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정규 수업 이외에도 다양한 특별 프로그램들이 수시로 진행되는데요. 건강특강이나 디지털 교육, 외부 지원 사업 등 다양한 교육들이 수시로 진행되니 게시판이나 카톡 채널을 꼼꼼히 확인해주세요.